사막은 낮에는 50도, 밤에는 5도까지 떨어지는 극한 환경입니다. 비는 거의 오지 않고 그 흔한 시냇물 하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서도 당당히 살아가는 동물들이 있어요. 심지어 물 한 방울도 안 마시고 살아가는 동물도 있다고요? 오늘 무심코에서는 극한의 건조함 속에서 물을 절약하는 동물들의 삼투압 생존 전략, 특히 콩팥의 신비한 진화 구조를 중심으로 함께 들여다봅니다. 사막의 가장 큰 문제는 더위가 아닙니다. 바로 수분 증발이죠. 고온 플러스 저습 땀을 흘리는 순간 수분은 바로 증발해버립니다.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수증기 형태의 물 손실이 큽니다. 심지어 먹이를 소화할 때도 수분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사막에선 물을 마시는 것보다 안 잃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동물들은 어떻게 수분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살아갈까요? 열쇠는 바로 콩팥입니다. 생물학에서 삼투압 조절의 중심 기관이죠. 삼투압이란 농도가 낮은 쪽의 물이 높은 쪽으로 이동하려는 힘. 우리 몸은 이 삼투압을 통해 수분과 염분을 섬세하게 맞추며 균형을 유지합니다. 사막 동물은 이 삼투 조절 능력이 사실상 극한까지 발달해 있어요. 특히 콩팥의 헨레 고리라는 구조가 핵심입니다. 사막 동물의 콩팥을 보면 이 헨레 고리가 비정상적으로 길게 늘어나 있습니다. 이 고리는 오줌을 농축시키는 터널 같은 역할을 하죠. 길이가 길수록 소변에서 더 많은 물을 재흡수할 수 있어요. 그 결과 매우 진하고 적은 양의 오줌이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캥거루쥐. 아예 물 한 방울 안 마시고도 평생을 사는 생물입니다. 먹이에서 얻는 대사수와 헨레 고리를 통한 극한의 수분 재흡수 능력으로 버팁니다. 페넥 여우. 작은 몸과 커다란 귀로 체온을 조절하고 역시 진한 소변과 건조한 배설물로 수분을 지킵니다. 사막도마뱀과 파충류들. 소변 대신 요산을 배출해 물을 거의 쓰지 않고 노폐물을 처리하죠. 사람도 헨레 고리를 가지고 있지만 그 길이는 사막 설치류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그래서 인간은 바짝 마른 환경에 오래 노출되면 탈수, 전해질 불균형, 삼투압 쇼크까지도 올 수 있어요. 반면 사막 동물들은 심지어 땀샘이 거의 없거나 호흡 속 물 증발량조차 줄여서 조절합니다. 그야말로 모든 시스템이 물을 위한 설계죠. 이런 콩팥의 삼투 조절 능력은 생존의 기술을 넘어서 생명의 근본 조건입니다. 사막처럼 물 없는 곳에서도 살 수 있다는 건 단순한 강인함이 아니라 정밀하게 설계된 삼투 조절 시스템이 있기 때문이죠. 생각해보면 이건 마치 자연이 만든 생체 정수기입니다. 사막은 잔인한 장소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단 한 방울의 물도 허투루 쓰지 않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콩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생명은 그냥 버티는 것이 아니라 계산하며 버티는 것이다. 이상 무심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